안녕하세요, 체험판입니다. 오늘은 에이서 아스파이어 vn7 593G nitro ex 사양으로 7700HQ GTX 1060 그리고 non 옵티머스고요. G-Sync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뭐 130만원대, 793G가 이제 이 제품의 17인치 버전인데 결과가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5인치도 거의 유사한 구조를 지녔기 때문에 좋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분해를 했는데, 분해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이고요. 솔직히 뭐 그 외 특징은 별로 없어요. 사실 무게는 2.6kg, 가벼운 수준도 무거운 수준도 아닙니다. 다만 가격대가 상당히 좋았었기 때문에 리오나인이 나오기 전까지 상당히 주목했던 노트북이었는데 하여튼 전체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일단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서 vn7 593G의 외관입니다. 정면샷이고요. 네, 정면, 그리고 측면에는 USB, Thunderbolt, USB, HDMI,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어요. 유선랜 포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AC 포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USB, USB, 켄싱턴 lock이고요. 요거는 이제 마이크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SD 슬롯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외관이고요. 네, 이제 분해 영상하고 파이어스트라이크 총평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봉인실이 있는데요. 네, 이미 뜯어진 상태였습니다. 나사 쭉쭉 풀면 되고요. 베셀드라이버 0 곱하기 75 사이즈 사용하고 있습니다. 분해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이고요. 다만 좀 아쉬운 것은 하단의 배기구가 좀 너무 좁은 것 같은 느낌? 일단 저 결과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793보다는 좋았어요. 같은 에이서의 793보다는 좋았습니다만, 솔직히 말해서 제 기준에서는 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굉장히 무더울 때는 좀 상당한 온도가 예상이 되고요. 어쨌든 <clears throat> 저는 별로였어요. 저는 별로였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non 옵티머스라고 하는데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토비 eye tracking은 요 버전에서는 없어요. 예, 17인치에만 토비 eye tracking이 있습니다. 스크류 다 풀고요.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다만 이제 USB 쪽이 이제 저거가 된단 말이죠. 그 하판이 계속 걸릴 거예요. 약간 그 USB 쪽 말고 다른 쪽에서 빼셔야 돼요. 약간 뜯은 다음에 그리고 그래도 얘는 숨겨진 나사 이런 건 없어요. 17인치와는 조금 다릅니다. 키보드에서 저렇게 들어가가지고 저 부분은 최근에 HP의 제품들과 상당히 비슷하죠. 그러니까 오멘 2세대였던 것 같은데, 예, 키보드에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3세대 제품은 그렇지 않고요. 그래도 나사가 숨겨진 게 없어서, 예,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USB 쪽에 걸리니까, 예, 그쪽부터 하지 말고 반대쪽부터 해가지고 밀어서 빼면 되더라고요. 이게 카드가 들어가질 않으면 보통 이제 세워서 저렇게 하는 편이에요. 예. 덮개 그래도 저거 힌지 쪽이죠. 힌지 쪽 덮개에 원래 17인치에 나사가 있어요. 근데 얘는 없더라고요, 다행스럽게도. 자, 스크류 몇 개 없고요. 일단 배터리 먼저 빼시고 나사 풀면 되겠습니다. 다 좀 아쉬운 것은 스프링 나사까지는 좋았는데, 그러니까 히트 싱크에 결착되는 나사들이 너무 적단 말이죠. 나사가 5개밖에 없어요. 좀 저걸 가지고 어떻게 균형 있게 압착을 할 것인가, 네, 저는 솔직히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대부분의 회사들이 적어도 스크류를 7개 이상을 사용을 합니다. 저는 7개조차도 사실 그렇게 좋게 보지 않는 편이에요. 무엇보다도. 하여튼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이. 팬하고 히트 싱크는 일체형입니다. 그러므로 팬 케이블도 빼셔야 됩니다. 드러내면 되고요. 서멀은 이제 이 사용자분이 그 전에 이제 싸구려 서멀을 쓰셨어요. 그래가지고 온도가 90도를 넘게 찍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물론 제가 다 닦아내고 곰 서멀을 발랐습니다. 온도가 비약적으로 향상이 되었으나 현재 카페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실내 온도가 26도 수준입니다. 그런 걸 감안하면 최종 온도조차도 좋은 편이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의 추측으로는 그런 이유가 히트싱크의 나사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닌가, 또는 팬의 속도가 낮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하여튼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남은 것들은 싹 저렇게 발라내면 돼요.
일단 현재는 면봉을 사용해서 닦아내고 있고요. 서멀 그리스를 왜 싼 걸 쓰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마지막에 결과 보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저 서멀 그리스는 1,000원짜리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예, 작업 의뢰자분이 1,000원짜리 서멀 쓰셨다고 하는데 왜 저런 걸 쓰면 안 되는지 <coughs> 확실하게 보시게 될 겁니다. 어떤 서멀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진짜 싼 걸 쓰고 싶으면 최소한 서머랩이라도 쓰셔야 됩니다. 최소가 서머랩이에요. 서머랩은 솔직히 비싸진 않거든요. 그냥 막 1,000원에 막 덩어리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제품들 컴퓨터용 아니에요. 최소한 노트북용은 아닙니다. 이 서멀 그리스가 어떤 차이를 보여주는지 아주 극명한 결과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것이 좋은 서멀을 쓰자입니다. 왜냐면 그래야지 온도가 내려가니까. 온도는 수명과 직결된요. MTBF라고 해서 찾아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한번 찾아보시면 흥미로운 결론을 도출하게 될 겁니다. 제가 쓰고 있는 저것은 네일 리무버고요. 예, 손톱 지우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은 그냥 휴지로 닦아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계속 평소에 휴지로 닦았으나 최근에 들어서 다시 사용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완전히 다 지울 필요 없고 칩 표면만 잘 닦아주면 됩니다. 좋습니다. 저기 네일 리무버는 어차피 다 날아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요. 자, 이제 잠깐 빼두시고 서멀 작업합니다. 제 곰서멀이고요. 순위 1등입니다. 가장 좋은 서멀입니다. 저 서멀 솔직히 좀 많이 비싸거든요. 부담스러우시면은 Gelid extreme이나 Arctic MX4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영상 설명에다가 스펠링 다 적어두니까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서멀 그리스 저렇게 발라주시고요. 이건 제가 도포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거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예. 자기 자신만의 방법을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저는 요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자, 다 됐습니다. 히트 싱크 덮고요. 역순으로 나사 체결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나사를 체결할 때는 히트 싱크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멀이 제 위치를 잘 잡게 되죠. 만약에 좀 움직이게 되면 서멀 그리스가 다른 데 묻어버리겠죠. 그러면 면적에서 부족한 양만큼 냉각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놓을 때 최대한 안 움직이도록 해서 합시다. 자, 쿨링 팬 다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나사들도 체결해 주십시오. 자, 끝날 때 다 됐으니까 히트 싱크 일어나서 두 손으로 누르면서 꽉꽉 조아줍니다. 노트북은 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노트북 나사는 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걸 꽉꽉 조아야 됩니다. 최대한 갭이 없는 상태가 돼야지 열 전도가 잘 되게 되죠. 꽉꽉 조아주세요. 최대한. 끝났습니다. 자, 배터리 연결하고요. 예, 끝났으니까 스킵하고 마지막으로 패스타이크 결과랑 총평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스킵하겠습니다. 할 때, 뚜껑 덮을 때 USB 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이 작업 전, 오른쪽이 작업 후인데요. 자, 보시면 이제 CPU는 스로틀이 걸리고 있는 상태, 그래픽 스코어 11197 정상이고요. 자, 메인보드 89도, 그리고 그래픽 99도, 그래픽카드 79도입니다. 자, 그리고 작업 후, 그래픽 스코어 11249, 그리고 physics 스코어 1603. 자, 점수가 회복이 됐고요. 메인보드 78도, CPU 82도, <coughs> 그래픽 74도입니다. 일단 싸구려 서멀 그리스와 곰 서멀입니다. 온도 차가 99도, 그리고 82도로 16도 차이가 납니다. 17도죠, 17도. 점수 스로틀 없죠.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서멀을 좋은 걸 써야 된다고 계속 누누이 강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상태에서는 제대로 무언가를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결과 솔직히 말해서 좀 아쉽습니다. 실내 온도가 카페이기 때문에 에어컨으로 통제가 되고 있고요. 26도 수준인데 82도라면 정말 좀 아쉽겠죠. 아무래도 이 제품은 그래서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좀 많이 아쉬운 제품입니다. 더구나 이제 그 리오나인 L7이 나온 시점에서 봤을 때는 가성비조차도 밀려버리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이 제품의 가격 한번 보실게요. 자, 현재 1테라 기본 제품이 131만 5천원인데요. 하판의 구조를 보든 뭐 다른 것을 감안을 해도 썬더볼트 하나 빼고는 뭐 큰 메리트가 없는 것처럼 생각이 되네요. 여튼 무게도 그렇고 좀 아쉽습니다, 전체적으로. 여튼 에이서 아스파이어 vn7 593G nitro EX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고 도움되신 거 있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페, 댓글, 생방송 이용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